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령군수 이남철입니다. 대가야 옛 도읍지인 고령군 지산동 고분군에 환한 보름달이 걸리고 달빛이 세상을 밝히는 한가위입니다. 올해 추석은 유독 빨리 찾아왔습니다. 기록적인 폭염과 이상기후로 지친 일상에 선물 같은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한가위 풍성한 마음을 소중한 분들과 나누며 넉넉하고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희망의 달빛이 고령군 곳곳에 스며들 수 있도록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